안녕하십니까. 대출을 박살내는 남자 조철민입니다. 자, 이런 거 있습니다. 만약에 주변에 뭐 친구 중에 대출이 필요한데 뭐 신용도 안 좋고 뭐 채무도 많고 해서 대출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네가 잠깐 좀 대출 받는데 도와주면 안 되겠냐. 어, 내가 지금 대출 진행하는 어떤 중개업자가 있는데 그 사람 말에 의하면은 지금 내 앞으로 대출 한도가 나오는데 이게 지금 당장 내 앞으로 입금이 안 되기 때문에 네가 신용이 괜찮아서 네 통장으로 대출금을 입금해 줄 것이다. 그러면은 그 대출금을 나오면은 그 돈을 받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채무 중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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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를 정리를 하고 나면은 내가 다시 한도가 살아나서 신용이 살아나서 대출이 이만큼 나올 거니까 그 돈을 받으면은 니한테로 받은 대출을 갚아주고 너는 아무 문제가 없어지니까 잠깐만 도와달라. 이게 바로 뭐 지인 대출 사기인데,
저, 저, 뭐고, 유튜브 보고 네, 구독하는데 그 질문 좀 하나 하겠습니다.
네. 예예.
저번에 얼마 전에 그 친구가 대출 받으려고 그러는데 자기가 신용이 안 좋아갖고 그러는데 네 통장으로 그 돈이 좀 들어가니까 받아가 좀 두가 그래갖고 인증번호가 한 열 개쯤 날아오더라고요.
네. 예.
그래갖고 대출을 받았습니다. 한 오천사백을 받았는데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현대 카드론하고 삼성 카드론 두 군데서 오천사백을 받았는데 그 카드론 오천사백에 삼 개월치 이자 칠백 원 지가 다시 주더라고요.
네.
나머지 금액 지가 또 달래가 줬고 그 다음에 그 친구 말은 천육백이십만 원 삼십 퍼센트 뭐 작업한다고 또 줬답니다. 그쪽으로.
네.
이거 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몰라갖고 연락을 드렸습니다.
예, 지인 대출 사기 관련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는 다른 영상을 한번 참고하셔서 자세하게 들어보시고요. 이거에 대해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어요. 저한테도 그거에 대해서 내 친구를 도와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해서 연락 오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출 관련해서 만약에 이 대출이 잘 안 되는 사람이 네가 도와주면 대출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는 이 사람은 상태가 매우 안 좋은 상태일 거예요. 채무가 여러 군데 있고 연체 이력도 좀 있고 등급도 낮고, 이런 분들이 과연 이분들이 갖고 있는 채무 중에 일부 몇 군데만 갚는다고 해서 신용등급이 살아나냐, 그것만 갚는다고 해서 대출이 나오냐, 그게 문제잖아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물론 중간에 끼어있는 사기꾼들은 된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거 이거 몇 개만 갚아도 너는 몇 천만 원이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네 주변에 한 명 데리고 와라 라고 얘기하지만 안 돼요. 사기꾼들은 그냥 속여서 데리고 온 친구를 대출받게 만들어서 거기에 대한 수당 챙겨 먹고 그 돈을 쓰게 만들어서 둘 다 오갈 데 없이 만들어 놓고 잠수 타는 게 목적입니다. 자, 왜 이게 일부만 대출을 갚는다고 해서 대출이 안 되냐, 신용등급이 안 올라가냐. 일단 제일 일 차적으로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대출을 갚았으니까 채무가 줄어들었으니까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지금 금융사의 심사 시스템은 그렇지가 않아요. 만약에 내 돈으로 내 부채를 갚았다고 하더라도 대출 심사가 들어갔을 때는 이게 대출 사기로 엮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판단을 하냐? 어, 제 영상 다른 것도 있지만 통대한 대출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브로커들이 내가 가진 채무들을 자기네들 돈으로 싹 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채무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채무가 깨끗해졌다고 끝이 아니고 금융사 심사를 할 때는 어, 이 사람이 채무가 많았는데 어느 날 일시에 한 방에 이걸 다 갚았구나 라는 게 전산에서 확인이 된단 말이에요. 내가 만약에 아까 예시로 설명드린 것처럼 내 친구를 통해서 내가 일부 대출금을 만들어서 친구 도움으로 내 채무를 일부 껐다고 쳐요. 여러 군데 몇 군데를 한 번에 일시 상환을 했다고 쳐요. 나중에 이것 때문에 대출 심사를 들어갔을 때는 이 사람이 채무를 일시에 상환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대출이 거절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브로커들이 얘기한 것처럼 네 친구가 들어와서 도와주면 네가 백 퍼센트 천만 원, 몇천만 원 대출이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문제점이 있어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원래 대출이 잘 안 되던 이 본인들은 채무 몇 개 일부 갚는다고 해서 신용등급이 올라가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을 구해와서 내 채무 천만 원을 없앴어요. 그러면은 정말 잘 나와도 내가 없앤 천만 원만큼 밖에 안 나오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브로커들은 아, 네가 이거 천만 원만 갚아도 삼천만 원이 나온다, 이천만 원이 나온다, 이렇게 구라를 치니까 거기에 또 속는 거죠. 정말 내가 그 돈 빌려주고 안 받아도 된다, 내가 뭐 나중에 그 돈 대신 갚아주겠다, 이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는 분 아니면은 안 하시는 게 맞으니까 고민도 하지 마시고, 돈 거래는 그 누구하고도 하지 마십시오. 마누라하고도 하지 마십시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